남욱이의 욱기는 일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나? 목 상태가 그렇게 좋아지진 않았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병원 가가지고 궁뎅이 주사 한 대 <laughs> 맞았더니 통증은 좀 덜해졌어요. 그래도 좀 앵앵거릴 수 있고 목소리를 듣는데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 잡지 부록입니다. 여러분들 잡지 사면 스페셜 기프트라고 부록을 끼워주는 거 아세요? 보통은 화장품을 주고 머그컵이나 이런 생활용품을 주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화장품을 주거든요. 잡지 가격이 보통 5,000원에서 7,000원 정도 해요. 그런데 스페셜 기프트의 가격이 2, 3만원, 많게는 5만원대까지 호가를 하는 상품을 줄 때도 있거든요. 정말 말 그대로 개이득이에요, 개이득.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요번에 제가 구매한 잡지는 요렇게 세 권이에요. 트와이스가 표지 모델인 쎄씨, NCT가 표지 모델인 나일론, 박서준이 표지 모델인 그라치아. 저는 요렇게 세 가지를 구매해왔습니다. 요거 말고도 더 많은 잡지들이 있었는데 스페셜 기프트가 다른 거는 머그컵이었던가 잡지 내용과 관계없이 <laughs> 스페셜 기프트만 보고 구매를 했어요. 지금 제가 구매한 거는 4월호인데 보통 잡지 같은 경우에는 15일에서 17일 사이에 다음 달 호수가 나오거든요. 오늘이 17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5월호들이 나올 때고 4월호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일단 쎄씨부터 보면 문샷 스킨 리뉴잉 마사지 무스 32,000원 상당. 그 다음에 나일론 클라우드9 뉴트리언트 부스터 키너 플럼핑 하이드로겔 마스크, 밑에 보면 39,000원 상당. 그리고 그라치아 맨소래담 라노 소프트 립밤, 이거는 4,000원짜리입니다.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쎄씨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7,000원이에요. 7,000원짜리 잡지를 샀는데 32,000원짜리 화장품을 주고, 나일론은 6,500원, 6,500원짜리 잡지를 샀는데 39,000원 상당의 마스크팩을 주고, 그리고 그라치아는 5,500원인데 4,000원짜리 립밤을 줍니다. 저는 처음에 이렇게 막 주면 남는 게 있을까 싶었어요. 근데 제 친구 중에 출판사에서 일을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는데 걔 말로는 잡지는 매월 매월 바뀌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건 4월호인데 4월호를 발매할 때 그렇게 많은 양을 발매하진 않는다고 했어요. 4월호를 괜히 많이 발행을 해봤자 5월호가 들어서면 4월호는 묻혀버리니까. 그래서 수량이 되게 적은데 그만큼 이제 화장품 회사에서 준대요. 제품을 줌으로써 오는 홍보 효과와 광고 효과, 그게 이제 돈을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광고 및 홍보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런 잡지사들한테 협찬을 주는 거죠. 협찬을. 오히려 돈 써서 쓰는 광고보다 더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순서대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쎄씨, 트와이스가 표지 모델이죠. 우리 나무들 중에 트와이스 팬들 되게 많죠. 이거 잡지 내용은 공개하면 안 되지만 살짝만 보여드리면 이런 것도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트와이스 멤버 사진이랑 사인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트와이스 전체 포스터. 갖고 싶죠? <laughs> 네, 아무튼 간에 쎄씨는 문샷 skin renewing 마사지 무스. 바로 요겁니다. 사실 제가 문샷은 씬님 영상을 통해서 많이 접해보긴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써보게 되는 건 처음이에요. 이게 마사지 무스가 뭐지? 클렌징 후 적당량의 무스를 눈가를 제외한 얼굴에 거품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한 후 물로 씻어냅니다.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클렌징 후에 쓰는 거라고 하네요. 근데 아, 이름이 무스라고 하니까 그 생크림처럼 올라가는 그런 건가요? 아, 아버지 옛날에 머리에 무스 바르시던 그런 거? 우와! 맞아, 맞아, 맞아. 무스, 무스. 냄새는 좋네. 냄새는 좋아. 근데 이게 쓰면 뭐가 좋은 거지? 용도가 뭐죠? 피부 진정, 영양 공급. 클렌징을 하고 나서 피부를 진정시키고 영양을 공급해주는. 글쎄요. 사실 제가 이런 거를 안 써요. 제 돈 주고 사도 이런 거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얼라? 잠깐만. 오, 이런 문샷 홈페이지에 이 제품이 안 올라와 있어요. 네이버에 찾아봐도 정보가 안 나오는데요? 뭐죠? 어느 사이트에서도 얘를 정가 32,000원 주고 구매할 순 없어요. 아니, 정가가 아니라 돈을 주고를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잡지 부록용으로 만들어 내놓은 건가요? 제조 일자도 2014년 9월 30일이에요. 2년 반이 지났는데 만든 지? 만든 지 2년 반이 지난...
어디서도 구매할 수 없고 아무런 후기도 올라와 있지 않고 만든 지 2년 반이 된 게 나왔네. 좀 그런 것 같지만, 네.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나일론 잡지에는 마스크가 붙어 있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클라우드 9 Nutrient Booster Skin Up Plumping Hydrogel 마스크. 제조일자부터 봐야 돼, 제조일자. 사용 기간이 나와 있네요. 2017년 12월 18일까지. 아직 반년은 남았어요. 아직 반년은 남았는데 17년 12월 18일까지면 그래도 만든 지 좀 된 거 아닌가요? 그래도 이건 좀 낫네요, 문샷보다는. <laughs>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이고요. 6장이 들었는데 가격이 39,000원이었어요. 한 장에 6,500원이란 말씀. 사실 저는 클라우드9이란 걸 처음 들어봐서 이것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박보영 씨가 모델로 있네요. 현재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네요. 39,000원이 아니라 27,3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gasps> 그래도 이거는 다행이다. 이건 다행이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어서. <laughs> 어쨌든 간에 요거 얻었습니다. 제가 지금 메이크업을 해놓은 상태라서 마스크팩을 하려면 화장을 지워야 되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라치아! 그라치아는 맨소래담 립밤이었습니다. 요런 립밤이고요. 하나 4,000원짜리예요. 앞에 나왔던 것들은 부록들이 스페셜 기프트가 잡지 가격의 5배, 6배 하는 건데 이거는 잡지보다 싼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제가 립밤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제가 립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사용 기간은 2019년 11월 14일. 이런 양심적인 스페셜 기프트. 요런 스틱 형태의 립밤이고요. 정말 어디서나 찾아볼 수 있는 형태의 립밤. 무색이고 냄새는 약간 새콤한 냄새? 약간 새콤한 냄새가 나요. 이거야. 이게 제일 좋네요. 가격? 사용기간? 제조일자? 필요 없어. 이게 제일 좋아요. 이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총 3가지 잡지들의 스페셜 기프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솔직히 조금 불만족스러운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뭐 주는 게 어딥니까? 주는 데 의의를 둬야죠. 저는 뭐 뽑기 운이 좀 없었던 걸로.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잡지 부록을 생각하고 잡지를 구매하신다면 꼭 뽑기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잡지 부록 같은 경우에는 잡지와 1대1로 입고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점에 가셨을 때 잡지가 있다면 잡지 부록은 무조건 있어요. 그 수량만큼은. 그러니까 혹시나 뭐 잡지 부록이 없을까 하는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길 가다가 우연히 서점이 보였을 때 들어가서 한번 잡지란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밑에 스페셜 기프트가 어떤 게 있는지 보고 괜찮은 게 있다 싶으면 그냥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김남욱이었고요. 빨리 목소리도 돌아와가지고 하루라도 일찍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여기를 클릭해서 구독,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서 다른 영상도 보러 가주세요. 이것도 재밌답니다. 그리고 저의 소식을 듣고 싶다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세요. 그럼 안녕! 뺨!